야, 아무거나 찍은 거야?
아니, 나 유튜브 할 거야.
뭐?
아, 근데 너무 신기하다. 이런 맥주 처음 봤어.
아니 이게 있더라, 메뉴에 있더라고. 조금만 먹는 거라고? 근데 거품 어때, 맛있어? 나 생크림 같아. 야, 요즘에 막걸리가 왜 이렇게 맛있냐?
너무 맛있지.
나는 원래 막걸리를 안 좋아해.
나는 막걸리 좋아해.
나도 막걸리는 아직 모르겠어. 그래? 나는 원래 안 좋아했거든?
왜냐면 그런 거 먹어서 뭐 유자 막걸리, 막 땅콩 막걸리, 밤 막걸리.
알지, 알지. 나도 그런 것만 먹었어, 원래.
어. 아니, 너무 달잖아.
달달한 걸 좋아해서 나는 땅콩 막걸리, 누룽지 막걸리 이런 거 좋아하다가 장수 막걸리 완전 그냥 기본 있잖아.
달아서 맛있는데?
그거를 그 제기동에 그 뭐지? 성시경이 먹을 텐데 나온 안동국수 집이 있어.
어, 어.
거기 이제 수육이랑 막 국수랑 이런 거 판단 말이야. 너무 맛있는 거야, 막걸리가. 그래서 와, 이거 뭐지?
야, 다음에 거기 가자.
그래? 갑자기?
어. 거기도 왔었어, 성시경.
아, 어디 뭐?
효제루라는 중국집 알아?
효제로?
종로 5가 역에서 이렇게 너네 회사 방향으로 올라가는 길 있잖아. 옛날에 막 파리바게뜨 있고 알아?
제기동에 통닭거리 있잖아.
아, 봤어.
남원 통닭이라고.
어, 어.
거기도 사람들 엄청 많거든.
너 구독자야?
나는 구독자는 아니야.
난 구독자야. <laughs>
거기서 뭐 어쩌라고. <laughs> 나 지금 생각 왜 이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너가 다 하길래 내가 <laughs> 아니, 그게
얘 왜 이래 오늘 나한테? 야, 한 잔만 줘봐 나. <laughs> 최근에 이제 변우석 거를 이제 회사 동생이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알려주는 거야. 어머 귀여워. 왜?
그게 뭐야?
이거 왜?
이거 몰라? 너네 선재 봤다며.
알지 알지. 거기 나왔잖아 이거. 아 그래?
이거 줄까? 첫 잔?
아니 같은 지도를 보는 거야? 여기 맞아? 네가 말한 데 여기 맞아? 어 맞아. 근데 너 뭘 보고 있는데? 지금 지나왔잖아 우리. 아 지나왔잖아. 주소가 다른 데인가? 내가 찾은 데가 여기 아니야?
야, 진짜 너무 웃긴다.
이게 어떻게 몇 년, 10년이 지나고 똑같지?
야, 어쩌면.
나 지금 좀, 난 좀 J라서 내가 이해가 안 가. 아 이주당, 네가 보냈는데 이주당이잖아. 왜 첫 잔을 왜 검색한 거야?
근데 왜 첫 잔이 나와? 아니야, 나 이거 검색한 거야.
네. 야 지도가 나왔는데 왜?
나 개별로
자꾸 나 1.8이었는데 0.7로 내려갔어 나 지금. 나 깜짝 놀랐어. 나 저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와 이름을 처음 알았네. 꾀돌이었다니. 우겼어.
짠.
아니라고 우기더니 막.
아, 너무 웃겨. 지도. 못 찾은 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아니 첫 잔을 왜 검색하는 거야?
너 다음에,
아니라고! 야 진짜 나 그거 내가 보내준 거에.
야, 다음에도 그러면 이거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다음 애가 난 옛날부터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너네랑 갔을 때 해외 가서 왜 싸웠는데? <laughs> 나는 아직도 기억나. 죽을 뻔, 다리 아파 죽을 뻔.
보낸 거에 길찾기만 눌렀을 뿐이야.
돌고 돌고 또 돌고 내가 한계가 와서 이제 J로서 내가 이제 화가 난 거야.
근데 너가 모르는 게 하나 있어. 나도 J야.
뭐가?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야.
나는 J 아니야.
MBT 너는 누가 봐도 P인데 얘는 J라고 했단 말이야.
무계획이 P야?
이게 그거래. 한의사가 만든 무슨 초콜릿 숙취해소 뭐 이런 거래.
제주 초콜릿, 감귤 초콜릿 같은 근데 이게 한의사가 만든 한의사가 만든 숙취해소 초콜릿이래.
초콜릿 맛이야? 아. 그거 알아? 우리 부케 다 이렇게 받은 거?
나 결혼할 때 네가 받지. 결혼할 때 받은 거 갑자기 왜 <laughs> 우리 이러는 거야?
아니 너무 뿌듯해.
어, 맞아. 그러네, 되게.
내가 다른 사람한테 주지 않고 우리끼리 이렇게 돌려받아서
나 너네 그런 거 없었냐? 자기 부케 받고 싶다고 한 친구 없었어? 뭐를 왜?
산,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괜찮아.
비냉 물냉. 하나, 둘, 셋.
비냉.
아! 나랑 완전 반대. 난 물냉인데.
다 반대였어, 세 개 다?
난 계곡. 아, 뭐였어?
뭐야, 산바다. <laughs> 이상한 애네. 지가 산바다 해놓고 그냥 물냉비냉 해놓고 난 삼겹살 하는 거랑 뭐가 다르.
바다. 소맥 맥주.
아유.
하나, 둘, 셋. 소맥.
소맥. 후라이드 양념.
하나, 둘.
아, 이거 되게 좀 잠깐만 3초만 시간 줄래?
아, 후라이드 양념 너무 쉽지 않아?
<laughs> 아니, 나 이거 되게 어려운데?
진짜? 하나, 둘, 셋.
후라이드.
후라이드.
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맞네. <laughs> 그러니까.
음식 취향은 같은 거지. 이거 뭐 마약 아니냐고 빨리 물어봐.
말이 안 된다.
야, 이거 빨리 이거 책임지라 그래.
너네
우리 지금 6병째, 지금 7병째 시킬 거라고 얘기해.
근데 이제 와 진짜 너무 신기한 게 각자의 삶이 너무.
아, 너무 웃기다.